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주파집의 6in1 멀티 고속 충전 케이블입니다. 주파집이 또 일을 낸 것 같습니다. 기존의 다양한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부터 고속 충전 케이블까지 다양한 제품군을 주파집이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6in1 충전 케이블은 더욱더 혁신에 가까운 케이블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비슷한 형식의 케이블이 많았지만 무려 6타입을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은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물론 시중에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6가지 케이블 어떻게 넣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런 식으로 접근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자, 한쪽부터 볼게요. 자, 한쪽 면에 5핀, 그리고 USB Type-C, 그리고 라이트닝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Type A 그리고 Type C, 그래서 3 곱하기 2, 그래서 총 6개가 한 번에 사용이 가능하다, 이런 의미에서 6in1 충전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물론 당연히 고속 충전 지원이 되고요. 케이블 두께를 보시면 이게 만만치 않게 두꺼워요. 아주 탄탄한 패브릭 소재로 이렇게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구성 같은 거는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리뷰들처럼 아주 튼튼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전에 있어서, 고속 충전에 있어서는 전혀 걱정이 되지 않는 신뢰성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속 충전이 되는 건 당연히 되는 건데, 일단은 요 케이블 <laughs> 하나만 있으면은 가방에 뭐 주렁주렁 달고 다닐 그런 끈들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뭐 Type-C로 갤럭시 충전하죠. 그 다음에 여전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 5핀이잖아요. 블루투스 관련 기기들이 5핀 아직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닝, 아이폰을 사용하신다면 당연히 라이트닝이 필요할 거고, 이제 반대로 요즘에 Type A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지만 Type-C로도 많이 해요. 특히 저는 맥북을 많이 들고 다니니까 맥북에 Type-C 포트만 <laughs> 4개가 있기 때문에 Type A가 무용지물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Type-C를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이러면서 저는 요 케이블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제 케이블 하나만 쏙 챙겨 넣었을 때 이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충전도 제가 실제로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너무 충전이 잘 되고, 충전 속도에 대한 거는 아무래도 어떤 기기냐, 어떤 암페어를 쓰는 충전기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느끼는 생활 반경에서의 충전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녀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면서 실제로 너무 만족스럽기 때문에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또 구독자 이벤트를 빠져먹을 수 없겠죠. 자, 이메일이나 인스타그램 DM으로 이제 구독하고 있는 거 캡처해서 보내주시고 한 줄 정도 왜 필요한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첨해서 주파집 6in1 고속 멀티 충전 케이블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끝!